반드시 기억하라. 이 말을 들으면 호구다. 세상엔 당신의 착함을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고 그 착함을 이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이 말들만은 꼭 기억하세요. 일. 넌 이해해 줄 줄 알았어. 결국 자기 편한 대로 하겠다는 말입니다. 이. 다음에 줄게. 줄 마음 없습니다. 그냥 넘기세요. 삼. 그냥 내가 해. 당신의 시간과 노력을 공짜로 쓰려는 겁니다. 사. 이건 다 널 위한 거야. 사실은 그 사람 자신을 위한 거예요. 오. 믿어줘. 그 말이 나왔다면 이미 의심해야 할 때입니다. 육. 조금만 참아줘. 한 번 참으면 평생 참고 살게 됩니다. 칠. 너 착해서 좋아. 이용하기 쉬운 사람이라는 뜻일지도 몰라요. 팔. 남들도 다 그래. 잘못된 행동을 합리화하는 말입니다. 구. 나중에 보답할게. 나중은 없습니다. 지금이 전부예요. 십. 너 없으면 안 돼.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신이 착해서 손해본 게 아닙니다. 선을 넘는 사람에게 멈춰 하지 못해서 생긴 일일 뿐이죠. 호구가 아닌 현명한 사람으로 남으세요.